얘는 지금 이마박에 피가 나. 그래서 약 발라줬거든요. 근데 강아지가 이마에 상처가 빨갛게 날려면 왜 나는 거예요? 일단 빨간 약은 발라줬거든요. 나 얘 누구한테 물린 것 같기도 하고. 아, 맞네. 아, 자, 누가 돌 던졌나? 아, 이거 말을 못하니까? 일단 명순아, 이마 좀 보여줘. 형들, 만약에 명순이 찐득이 때문에 이렇게 되기도 하나요? 지금 보이죠? 그치, 찐득이 아닌 것 같지?
아나기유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여기 판넬에 찍힌 거라고?
아나기유
근데 오케이, 형들 의견도 수렴할게요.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그 피가 조금 막 묻어있고 그래야 될 텐데. 아니, 그래 명순이가 멍청하긴 한데 이 정도로 막 여기다 막 자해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응, 명순 많이 아프지? 응? 오케이 형들, 그러면은 첫 번째 추측은 이거예요. 이거. 오케이, 이거 아니면은 또 이거거든요. 여기 구덩이 조그만 거 하나 보이죠? 이게 두 번째인데 제가 개껌을 줬어요, 명순이한테. 근데 개껌이 커가지고 하루 안에 다 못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땅을 파다가 이마가 얼굴에 치면은 이렇게 박혔나도 생각이 들거든요.
창원이나야님이 병원 가서 소독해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도? 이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유자당.
목욕시키라고? 그래서 제가 일단은 명순이 목욕을 어떻게 하면은 더 잘 시킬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하나를 또 준비해왔어요. 명순이 목욕시키겠습니다. 어떻게 시키냐고요? 짜라란! 오늘은 윽박이가 방송을 빨리 하기 위해서 방송 키기 전에 미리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구멍만 몇 개 뚫어주고 물호스만 연결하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너나 씻으라고? 그냥 너나 씻어라. 아, 나한테 줘서 씻을게요. 명수, 왜 발기가 돼 있냐? 이 새끼. 얘 왜 이래? 고추가 시뻘건데요? 명수, 아무 때나 시도 없이 이 새끼가 형이 만만해. 아, 주인 담다니. 이제 명순이 목욕을 한번 시켜볼게요. 없어요, 없어. 야! 명순이! 너 딱 말해. 너 이거 누가 돌 던진 거야? 아니면 어디다 갔다가 대가리를 박고 온 거야? 딱 말해. 너 어디 가서 조 터진 거야? 누가 돌 던졌어? 아니면 네가 판넬에다가 갖다가 박은 거야? 너 저거 판넬 했으면 오빠가 저 판넬 갖다 버릴 거야? 알았어? 오빠가 말하면은 여기 앞에 있는 거야. 앞에 앉아서 경청 앉아. 잘했어. 어? 너 판넬을 네가 갖다가 박은 거야? 아니면 돌 맞은 거야? 아니면 뱀에 물린 거야? 간식이나 달라고? 말 안 들으니까 그냥 간식이나 줄게요. 이게 뭐냐면, 이게 뭔지 하면은 그 강아지 쉽게 목욕시키는 방법. 이거를 하면은 강아지들이 반감을 안 산대요. 요즘에 이게 유행을 하고 있대요. 근데 진짜 이런 말 하기는 뭐하지만 강아지들 젖꼭지가 왜 이렇게 큽니까?
아, 나는 젖꼭지가 요만한데 얘는 젖꼭지가 뭐 이만해. 왜 부끄러워? 여기도 이제 구멍 두 개만 뚫어주면 다 뚫었어요. 여기 한 파이프에 6개씩만 뚫어줄게요. 6개. 야, 명순아, 너 솔직히 말해. 이 새끼가 왜 오늘은 나한테 왜 친한 척을 할까? 이 새끼가 왜 여기 와있지? 얘 지금 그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와, 형들 다 했습니다. 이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여기 물이 나올 수 있는 구멍들이 뽕뽕뽕 다 뚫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전기 테이프가 수압에 터질 것 같아요. 오케이, 형들 여기만 하면 끝난다. 와, 이거 안 되면 어떡하냐. 갑분싸 나오면 안 되는데. 와, 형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다 만들었네요. 이제 여기다가 물호스를 연결하고 한번 씻겨볼게요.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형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형들 갑니다. 3, 2, 1, GO! 오케이, 물 나갑니다, 형들.
이미 별풍선 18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된다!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된다! 그럼 나온다. 명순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명순아, 일로 와봐. 오, 잠깐만! 야, 빨리, 야, 명순아, 빨리, 빨리. 야, 지나와, 지나와. 빨리, 지나와. 아빠, 아, 빨리. 야, 오빠 추워, 나 추워, 빨리. 지나와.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너 씻어야지. 아, 빨리. <laughs> 아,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오, 오, 오. 명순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잠깐만.
닦는 걸 몰라서 그래.
이거 봐, 이거 가만히 있는데? 봐봐, 명순이. 괜찮지? 안 차갑지? 아, 얘는 씨발 지가 공주인 줄 알아. 괜찮지? 오케이, 오, 시원하다. 어? 잘 있는데? 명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나와. 감기 걸려. 나와. 오케이. 그렇지. 랄랄랄랄랄라. 어이구, 찌찌 봐라. 찌찌 다 컸네, 찌찌 봐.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얼굴은 상처가 있어서 얼굴은 물티슈로 해줄게요, 형님들. 그지, 명순아? 너 누가 돌 던져가지고. 아니, 어떤 놈이 우리 집에 와서 명순이 얼굴에 돌을 던졌어. 그래서 상처가 있어요, 여기. 돌인지 아닌지 정확하진 않은데 우리 집에 사람들이 많이 놀러와. 근데 저번에 우리 집에 와서 요구르트를 던진 사람은 진짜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의심을 하는 건데 우리 집에 요구르트 2개 던졌어. 명순이가 막 짖으니까. 그래서 요구르트 던져가 내가 의심하는 건데 하지 마세요. 어이구, 시원해라. 어이구, 개운해라. 그래, 이렇게 잘 있으면서, 어? 얼마나 깔끔해. 와, 이렇게 시키니까 시키기 너무 편한데? 오케이. 몸 타라. 아! 형들, 오늘 나 성공했다. 맞지? 오.
응. 다리. 어이구, 맛있어?
잘했어, 명순이.
잘했어. 이거 바르고, 명순이. 야, 서린아, 너 일광욕 하고 있냐? 너 집에 너 거기서 자고 있었어? 우리 집에서 서린이가 제일 착해요, 진짜. 서린아, 일로 와봐. 서린아, 일로 와. 와, 옛날에 왔잖아. 근데 이제 지도 머리 컸다 이거야. 안 와. 야, 너 안 나가면 오빠 쳐들어간다. 서린아. 야, 와, 일어나지도 않네.
창원나라님이 별풍선.
아니, 지 이제 머리 컸다 이거야? 서린아, 일로 와. 일로 와. 사춘기 왔나? 아니. 미안해. 우리 명순이가 이거에 눈 팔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치킨 맛이거든요. 이거 사람도 먹어요. 이거였는데 무슨 맛이냐면 이거는 연어 트리트 줄게요. 연어 트릿. 나도 한번 먹어볼게. 먹으라 했으니까. 응, 사람 먹어도 돼. 이거 안주로 먹어도 돼. 야, 네 밥그릇에 있는 거 먹어. 내 밥그릇에 있는 거 먹지 말고. 응.